고양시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여러분에게 유익한 정보와 제도를 소개하고 이를 통해 시민의 시정 참여 기회를 제공하고자 발간되는 고양 소식입니다. 고양 시민들께서 더욱 편하게 고양 소식을 접할 수 있도록 영상으로 제작하여 드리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따뜻한 관심과 응원을 부탁드리겠습니다. 고양 소식지에 관한 문의사항은 031-8075-2093 고양 소식 담당입니다. 2021년 7월 소식입니다. 꿈꾸는 고향, 고향 돋보기. 고양시 배달 종사자 안전을 생각하다. 코로나19로 택배 주문 건수가 늘어났다. 집 밖에 나가는 일을 최소화하려는 사람들이 늘면서 어지간한 물건이나 음식 등은 전부 배달하는 추세이기 때문이다. 이렇게 배달이 늘어난 만큼 배달 종사자는 급증한 배달 건수를 소화하기 위해 빨리 달릴 수밖에 없다. 이에 고양시는 배달 종사자의 안전을 위해 특별한 지원에 나섰다. 배달 물량 늘어난 만큼 위험도 늘어. 비대면으로 인해 배달이 늘어나면서 폐업하는 자영업자 수도 늘고 있지만 배달 종사자 수는 증가하고 있다는 게 한국은행 측의 설명이다. 문제는 주문 물량이 늘어난 만큼 배달 종사자의 수가 같이 늘어나지 않았다는 점이다. 연일 뉴스에선 배달 종사자들의 과로사 등이 보도되고 있다. 특히 늘어난 양을 오늘 하루에 다 처리하기 위해 배달 종사자들은 더 빨리 다닐 수밖에 없다. 더욱이 앱을 이용한 주문 음식을 배달하는 경우 한 건이라도 더 많이 배달할수록 자신의 수입이 늘어나기 때문에 이들은 알면서도 위험한 질주를 한다. 실제 오토바이 사고의 30%가 배달 종사자일 정도로 배달 종사자의 안전 문제는 매우 취약하다. 지난 3년 동안 오토바이 배달 사고로 세상을 떠난 18세에서 24세의 노동자는 32명에 이른다. 산업안전보건법 개정됐지만 여전히 미흡.
그런 까닭에 정부는 산업안전보건법을 개정해 배달 종사자에 대한 안전조치 기준을 마련했다. 제78조 배달 종사자에 대한 안전조치. 이동통신 단말장치 유통구조 개선에 관한 법률 제2조 제4호에 따른 이동통신 단말장치로 물건의 수거, 배달 등을 중개하는 자는 그 중개를 통하여 자동차관리법 제3조 제1항 제5호에 따른 이륜 자동차로 물건을 수거, 배달 등을 하는 사람의 산업재해 예방을 위하여 필요한 안전조치 및 보건조치를 하여야 한다. 그러나 지금은 헬멧 등 안전장비는 개인이 마련해야 하고 요기요 등 플랫폼 업체는 면허증과 헬멧 등을 확인하는 정도가 전부다. 여전히 배달 노동자를 보호하기 위한 안전관리가 미흡한 실정이다. 이에 고양시는 올해 1월 고양시 배달 종사자 안전 및 건강 증진에 관한 조례를 제정해 배달 종사자에 대한 안전용품 지원 근거를 마련했다. 제9조 지원 1항 시장은 배달 종사자의 안전 및 근무 환경 개선을 위하여 사업체와 배달 종사자에게 다음 각 호의 행정적, 재정적 지원을 할 수 있다. 이 경우 제7조에 따른 자문단의 협의를 거쳐야 한다. 1. 배달 종사자 안전 및 건강관리용품 지원. 이를 통해 관내 약 2,400명으로 추정되는 오토바이 배달 종사자, 음식 배달 1,488명 및 퀵서비스 926명이 혜택을 보게 될 것으로 보인다. 무엇을 누구에게 지원하나? 우선 지원 대상은 고양시 관내에 거주하는 오토바이 배달 종사자와 직접 배달을 하는 사업자다. 안전장비 구입 후 3개월 이내에 고양시 일자리 정책과로 영수증을 접수하면 10만 원 이내에서 현금으로 지원받을 수 있다. 제출 서류는 신청서와 구입 영수증, 신분증 사본, 주민등록 등본, 통장 사본 및 배달 종사자 확인 서류, 플랫폼 등록 출력물, 배달 관련 통장 입금 내역, 사업자 확인서 등 혹은 사업자의 경우 사업자 등록증을 방문 혹은 우편으로 제출하면 된다. 시행 시기는 7월 예정으로 보건복지부 협의 후 진행될 예정이다. 지원기간 2021년 12월 20일 예산 소진 시까지이며 지급은 매월 1일과 15일에 할 예정이다. 배달 종사자보다 배달 노동자가 더 적합한 표현이지만 본 고에서는 고양시 관련 조례를 준용해 배달 종사자로 표기하였습니다. 아울러 배달 종사자 누구나 평일 오전 9시부터 오후 8시까지 고양시 노동권익센터 경기도 고양시 덕양구 은빛로 39 6층 쉼터를 무료로 이용할 수 있습니다.
배달 종사자 안전장비 지원 시행시기 7월 예정, 보건복지부 협의 후. 안전장비, 야광조끼, 헬멧, 보호대 등. 지원금액, 안전장비 구입 후 3개월 이내 영수증 제시하면 10만 원 이내 현금 지급. 신청 방법, 일자리 정책과 노사협력팀 접수. 제출 서류, 신청서, 구입 영수증, 사업자 등록증, 사업자, 신분증 사본, 주민등록등본, 통장 사본. 배달 종사자인지 확인 가능한 서류, 택 1. 종사자, 플랫폼 등록 출력물, 배달 관련 통장 입금 내역, 사업자 확인서, 사업자, 사업자 등록증 및 오토바이 등록증 등. 기타, 배달 종사자, 사업자 확인할 수 있는 서류. 문의, 일자리 정책과 노사협력팀 031-8075-3562.
함께하는 고향, 가볼 만한 고향. 존경하는 인물을 만나고 많은 생각을 하게 되는 기념관, 고양시 김대중 기념관. 데이비 버터워스 씨는 그의 부인과 함께 6월 14일 개관한 기념관을 방문하였다. 버터워스 씨는 영국 요크 출신으로 랭캐스터 대학에서 역사를 전공하였으며 부인과 함께 고양시 백석동에 살고 있다. 김대중 전 대통령의 옛 사저는 현재 고양시가 맡아서 보존하고 있다. 덕분에 사진으로만 볼 수 있던 사저를 방문할 수 있고 사저는 지금은 박물관 기능도 하는 기념관이 되었다. 김대중 전 대통령의 사저를 보존하는 것은 위대한 정치인으로서의 모습을 대중에게 보여주는 것 이상으로 한 인간에 대한 세심한 감사의 표현이기도 하다. 이곳에서 한국의 애국자, 국제 외교관, 그리고 평화의 지도자를 만날 수 있으며 훌륭한 여성이었던 그의 아내 이희호 여사의 존재도 느낄 수 있다. 또한 그의 자녀들과 손자들이 방문하는 모습을 상상할 수도 있다. 하지만 이와는 반대로 비밀 통로가 많은 이 집의 내부는 비밀 요원에게 쫓기는 듯한 한 남자의 모습을 상상하게 만든다. 우리는 이 집과 전시물을 통해 그가 살아온 삶을 좀 더 잘 이해할 수 있다.
정문을 걷다 보면 김대중 전 대통령과 이희호 여사가 심은 아름다운 식물들과 관목들이 가득 찬 평화로운 정원을 발견하게 된다. 인동초는 사계절 내내 꽃이 피기 어려운 조건을 극복하고 꽃을 피운다. 그래서 이 꽃은 김대중 전 대통령을 상징한다. 김대중 전 대통령과 그의 아내가 정원에서 쉬는 모습을 상상해 볼 수도 있고, 집에 발을 들이면 국내외 유력 정치인을 만나는 김대중 전 대통령의 모습을 떠올릴 수도 있다. 1층 거실에 소파와 함께 놓여있는 테이블과 그 옆방의 긴 식탁은 주요 인사를 만나던 정치적 무대로 설명된다. 1층 거실은 1998년 김대중 전 대통령이 고향에 있을 때 IMF 총재를 만난 장소이기도 하다. 거실과 1, 2층 방 등은 원형 그대로 보존되어 있다. 2층 서재에는 옛날 슬라이드 필름을 돋보기로 보면서 유럽, 미국, 그리고 멕시코를 여행했던 젊은 시절의 멋진 김대중 전 대통령을 자세히 볼 수 있다. 독특한 슬라이드 필름의 원본을 통해 우리는 로마와 같은 곳에서 잘 차려입은 김대중 전 대통령의 인상 깊은 모습을 만날 수 있다. 같은 방에서 우리는 그의 일기에 있는 상세한 메모와 엄청난 양의 책에 감탄할 수밖에 없다. 안방에서는 그의 중절모와 깨끗한 신발과 같은 개인적인 기념품을 볼 수 있다. 지하에 세세하게 전시되어 있는 전시 내용은 1, 2층과 사뭇 다른 모습을 보인다. 그가 견뎌낸 격렬한 투쟁을 상징하는 명칭으로 역경의 바다라 불리는 지하 공간에 들어서면 방문객은 작은 의자에 앉아 투쟁, 납치, 그리고 박해에 대한 이야기를 담은 동영상을 볼 수 있다. 이 지하 공간은 부정적인 힘에 대항하는 그의 투쟁을 표현한다. 구석에는 지하실로 들어가는 탈출구가 있는데 이는 놀랍게도 원래 건축계획에 기록되어 있지 않다고 한다. 당시 탈출구 입구는 책장에 가려 숨겨져 있었다 한다. 이 비좁은 공간에서의 조명은 현재 안전한 수준으로 밝으나 그전에는 조명도 없었다 한다. 김대중 전 대통령은 경찰에 의해 쫓기는 삶을 보낸 적도 있어 그가 만약 지하실에 피신해 했다면 칠흑 같은 어둠 속에 숨죽인 듯 있었을 것이다. 복도를 따라가면 그가 투옥되었던 청주교도소 감방이 재현되어 있다. 깔끔한 손글씨로 빽빽하게 적힌 그의 편지들은 그의 투쟁의식을 더욱 돋보이게 한다.
다시 1층으로 올라가기 전 대통령의 창문이라는 방은 지하실과 확연히 다른 느낌을 준다. 밝은 전시실의 분위기는 희망을 강조하며 그가 대통령으로서 이뤄낸 뛰어난 업적을 감상할 수 있다. 대통령의 상징인 금빛 봉황이 출구 앞에서 빛나고 내부에는 세계적으로 유명한 노벨 평화상 수상자인 넬슨 만델라와의 만남을 기록하는 사진도 있다. 마지막 방은 평화를 상징하는 비둘기로 둘러싸인 김대중 전 대통령의 그림을 볼 수 있으며 이는 가치 있고 추천할 만한 여행 코스에 적합한 마무리다.
함께하는 고향, 소셜 기자가 간다. 자연 친화 공간으로 새 단장을 마친 일산호수공원 인공폭포. 고양시의 대표 명소인 일산호수공원의 랜드마크 인공폭포가 자연 친화 공간으로 새 단장을 마쳤다. 인공바위를 걷어낸 자리에 자연석, 꽃, 나무 등을 배치하고 누구나 이용하기 용이하도록 진입로도 개선했다. 심미성과 편의성을 두루 갖춘 일산호수공원 인공폭포를 찾았다. 인공폭포 시민의 휴식공간으로 재탄생하다. 새로 조성된 인공폭포는 폭 88m, 높이 4.8m에서 8.5m이고 주폭포 3개소와 2단 폭포 2개, 계류, 시냇물 2개로 조성되었다. 주폭포 3개는 고양시를 대표하는 북한산의 세 봉우리, 백운대, 인수봉, 만경대를 형상화한 것이다. 또한 디딤돌로 울퉁불퉁했던 기존 방식을 바꾼 무장애 진입로로 유모차를 가지고 아이와 함께 직접 가보아도 안전하고 편리하게 둘러볼 수 있었다. 사진과 기사로 먼저 만나보았던 일산호수공원 인공폭포를 직접 만나보니 더욱 웅장함이 크게 다가왔고 호수와 주변의 꽃, 나무, 풀과도 조화를 잘 이루는 느낌이었다. 시민들은 시원하게 내려오는 인공폭포의 물줄기를 바라보며 벤치에 앉아 쉬기도 하고 멋진 포토존에서 각자의 추억을 찍었다. 인공폭포의 가동시간은 오전 10시부터 12시, 오후 12시 30분부터 3시, 3시 30분부터 9시였는데 6월부터는 오전 6시 30분부터 8시 30분까지 운영시간이 추가되었다. 오전 이른 시간에도 좋고 낮에 더위를 식혀가는 것도 좋지만 야간 폭포를 바라보며 일산 호수공원의 야경을 만끽하는 것도 좋다. 보행자 안전을 위해 47개의 경관 조명이 설치되어 있으니 야간에도 불편함 없이 이동이 가능하다.
발길 닿는 대로 즐기는 나만의 나들이 코스. 일산 호수공원은 워낙 규모가 크고 다양한 곳들을 둘러볼 수 있어서 가족들과 주말 나들이를 즐길 때 공원 내 몇 군데씩 코스를 짜서 이용하기 좋다. 이번에는 인공폭포와 그 주변을 코스로 둘러보았다. 고양 국제꽃박람회에서 진행하는 고양 시민참여정원에 많은 고양 시민들이 참여했다. 시민들이 직접 작품을 제안하고 참여한 시민참여정원이라 더욱 뜻깊다. 올해 상반기 고양시민참여정원은 4월부터 진행했는데 6월에는 전시기간이 지나서 전시 후 남아있는 꽃을 보는 것으로 만족해야 한다. 올해 하반기에 고양시민 참여정원을 또 만나기를 기대하고 있다. 건물의 앞쪽으로 예쁘게 조성되었던 플라워 북카페는 현재 고양시 안심 코로나19 예방접종센터로 활용되고 있다. 예쁜 꽃도 만나면서 책도 보고 카페도 이용할 수 있는 플라워 북카페와 가까운 곳에 평화통일교육전시관, 고양 600년 기념전시관도 위치하고 있다. 고양 평화통일교육전시관은 코로나19로 인해 현재 임시 휴관 중이고 고양 600년 기념전시관은 작년 말 운영을 종료, 리모델링을 통해 가칭 고양시 종합예술창작소로 새롭게 재탄생할 예정이다. 새벽 장터, 자전거 수리 등 다양한 이용거리가 가득. 좀 더 부지런히 주말 아침을 맞이한다면 고양시 새벽시장 호수장터를 방문해보는 것도 좋다. 올해 11월 28일까지 토요일, 일요일 오전 6시부터 9시에 꽃전시관 측면 광장에서 고양시 새벽시장 호수장터를 만날 수 있다. 우천시에는 행사가 취소되니 참고하시기 바란다. 아이들과 함께 공원을 거닐면서 곳곳에서 호수가 보이는 작은 도서관도 만날 수 있다. 호수를 바라보면서 읽고 싶은 책을 꺼내어 즐기는 독서 시간은 힐링 그 자체다. 내년 11월 6일까지 공사 예정인 하늘광장의 새로운 모습도 정말 기대된다. 대형 평판 블록 포장, 그늘막, 바닥 분수, 실개천과 일산 호수공원 글자 조형물까지 더 많은 볼거리, 놀거리, 그리고 예쁜 포토존을 얼른 만나보고 싶다. 봄, 여름, 가을, 겨울, 계절마다 바뀌는 자연의 아름다움과 호수의 경관, 그리고 자연 친화적인 모습으로 새로이 단장한 인공폭포. 여름에 더욱 싱그럽고 푸르른 일산 호수공원을 방문해 힐링의 시간을 가져봐도 좋을 것 같다. 일산 호수공원 위치 고양시 일산 동구 호수로 731.
함께하는 고향, 꿈꾸는 청소년. 지역 주민들과 함께 만들어가는 생생교육, 고양 몽실학교 놀이숲. 지난 2019년 12월에 개관한 고양 몽실학교 놀이숲, 이하 고양 몽실학교는 교육이 아닌 자유로운 경험을 통해 자신의 꿈을 스스로 펼쳐나가는 곳이다. 고양교육지원청과 고양중학교 동문회, 지역 주민, 청소년 등은 당시부터 구고양중 건물 활용에 대해 고민한 끝에 청소년 주도의 자치 배움터를 조성하기로 했고, 그렇게 고양 몽실학교 놀이숲이 탄생했다. 낡은 공간에 새로운 의미를 불어넣다. 현재 고양 몽실학교가 있는 건물은 2014년까지 고양중학교로 사용되었던 곳이다. 관련 기관들은 TF팀을 만들어 이 공간을 어떻게 활용할 것인지를 논의했다. 그러다 2018년 의정부 몽실학교의 사례가 알려지면서 경기도 교육청에서도 몽실학교 설립을 적극적으로 추진하기 시작했다. 당시 TF팀은 고양 몽실학교, 고양 예지숲, 고양 몽실학교 예지숲 등 다양한 방안을 놓고 고민한 끝에 몽실학교 놀이숲이란 이름을 택했다. 이름에서도 알 수 있듯이 교육과 가르침의 느낌을 주는 학교가 아닌 하고 싶은 것을 하고 꿈을 자유롭게 펼치는 곳이라는 의미가 담겨 있다. 개관과 동시에 코로나19 상황이 덮치며 고양 몽실학교 프로젝트의 시작은 점점 늦춰졌지만 공간이 마련되는 사이 2019년 초 고양교육청 소회의실 등에서는 고양 지역 청소년들의 학생 주도 프로젝트 6개가 시작됐다. 당시 총 30명의 학생들은 댄스, 분장, 사진, 영상, 요리 등 6개의 미니 프로젝트를 진행했고 2019년 하반기에는 총 100명의 학생들이 13개의 프로젝트를 진행하며 그 규모만큼이나 학생들의 관심 또한 폭발적으로 증가했다. 2020년 프로젝트에도 무려 137명이 참가했다. 지역 주민과 청소년이 함께하는 공간. 고양 몽실학교는 지역 주민과 청소년이 함께 사용하는 공간을 지향한다. 원래 사회적 협동조합이 운영하려고 했으나 코로나19로 인해 몽실학생자치회 학생들이 프로젝트를 운영하는 몽실다방, 지역 주민의 수다 공간으로 때로는 휴식처로 활용되고 있는 책 읽기방과 책 이야기방, 학생들이 마음껏 뛰어노는 공간인 뮤지컬방, 드럼으로 포스를 뿜어내는 음악방 등이 있고 학생들만 사용 가능한 곳이 바로 청소년 놀이숲이다.
특히 건물 뒤편에 신축한 소극장은 고대 그리스 원형극장의 형태와 우리 전통의 마당놀이를 합한 듯 관객과 자유로운 소통이 가능한 구조로 되어 있어 앞으로 지역 주민과 학생들이 어우러져 한편의 공연을 펼칠 수 있는 곳이 되기를 기대하고 있다. 학생들의 자유로운 상상이 실현되는 곳. 고양 몽실학교는 올해도 다양한 프로그램을 기획 운용하고 있다. 지난 2월에는 몽실 마을 교사를 위촉하여 역량 강화를 위한 연수를 실시했고, 학생주도 프로젝트 참가자를 모집해 몽실 학생 자치회 및 운영위원회를 구성하여 자치회가 운영하는 몽실다방, 자몽다방을 운영하고 있다. 올해도 역시 정책 마켓 등 다른 몽실학교와의 연합활동을 진행한다. 또한 학교 교육 과정과 연계할 수 있는 프로그램을 상시 운영하고 있으며 드림 그라운드, 드론 등의 진로 연계 프로그램도 예정되어 있다. 특히 올해 학생주도 프로젝트에는 140여 명이 참여하여 총 26개 팀을 구성, 다양한 프로젝트를 운영 중이다. 창작 활동을 통한 세상 관찰, 놀이 만들기, 실내 건축물 만들기, 디자인, 민화 그리기, 네일아트, 식물 재배, 음악 및 영상 제작, 요리 봉사활동 등의 주제를 통해 학교 교육과는 또 다른 색다른 경험을 몸소 체험해 나갈 계획이다. 고양 몽실학교 놀이숲. 위치: 고양시 덕양구 삼송로 173. 운영시간 화요일부터 금요일 오전 10시부터 오후 8시, 토요일 오전 10시부터 오후 4시. 코로나19 상황에 따라 추후 일반인 대상 개방 예정. 문의 02-381-4580.
소통하는 고향, 문예마당. 그대 만나러 가는 날. 김세정, 고양시 일산 동구. 그대 만나러 가는 날, 아름다운 아지랑이 불꽃으로 동그라미 그리며 나비처럼 사뿐사뿐 차려입고 노래하며 갈게요. 햇살이 좋은 날에 오래된 표주박 기타와 함께 6줄 모두 손가락 마법을 실어 노래하며 갈게요. 저 하늘 하얀 뭉게 구름 위에도 찬란한 그대의 미소 있어요. 우리들의 이야기는 달콤한 파니니를 닮았어요.
그대여, 영원히 멈추지 않는 나의 교향곡을 만들어 라라리오 라라리오 노래하며 갈게요. 어느 날 거리에서 팝콘처럼 사랑한다 고백하는 꿈을 꿔요. 그대여, 놀라지 말아요. 한 장의 꽃잎처럼 부드러운 노래로 다가갈게요. 그대 만나러 가는 날 아름다운 시인처럼 은유가 가득한 아다지오로 노래하며 갈게요.
평화의 시작, 미래의 중심. 지금까지 고양시청에서 발간하는 고양소식지 2021년 7월 소식이었습니다. 녹음은 고양시청 낭독 동아리, 제작은 낭독마을 책 읽는 사람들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